12월의 꽃은 라넌큘러스예요. 라넌큘러스라는 이름은 두 가지 라틴어에서 탄생되었는데요. 개구리를 뜻하는 라나와 작다는 뜻의 unculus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야생 라넌큘러스는 개구리처럼 습지에서 자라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 라넌큘러스의 꽃말은 매혹, 매력, 당신은 매력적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당신은 매력적이에요 라는 꽃말은 페르시아 전설에서 유래되었다는 설이 있습니다. 금색과 녹색을 즐겨 입었던 젊은 페르시아 왕자가 한 아름다운 님프에게 반해 밤낮으로 노래를 불렀습니다. 하지만 님프가 사랑에 응답해주지 않자 슬퍼하며 죽은 왕자가 꽃으로 다시 태어났다고 하네요. 원예용 절화로 만나는 라넌큘러스는 이름의 유래가 되었던 원종과는 많이 다른 형태입니다. 300가지가 넘는 품종과 색상이 있어요. 대표적인 라넌큘러스로는 버터플라이, 베네르피치, 하노이, 오로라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꽂는 꽃은 라넌큘러스 중에 나비같이 생겨서 버터플라이 라넌큘러스라고 불리우는 아이고요. 일반적인 라넌큘러스는 300장이 넘는 하늘하늘한 꽃잎이 둥글게 포개져 있어 얼핏 보면 장미로 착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겉모습은 습지가 아니라 볕이 잘 드는 정원에 피어 있을 것만 같기도 하고요. 생김새만큼이나 다루기 어려운 꽃인데요. 두꺼워 보이는 줄기는 딱딱할 것 같지만 아네모네처럼 속이 비어 있어 꺾어지기 쉬움으로 살살 다뤄야 합니다. 얼굴은 또 습도가 맞지 않으면 쉽게 잎이 마르거나 시들어 버리기도 해요. 제가 지금 꽂고 있는 버터플라이 라넌큘러스는 일반 라넌큘러스에 비해서 줄기는 힘이 있는 편이에요. 근데 꽃대 쪽으로 올라가면 조금 더 힘이 없기 때문에 조금 라인감을 살린다든지 이럴 때는 좋기는 하지만 꽂는 방향에 따라서 시들어 보이는 느낌을 줄 수도 있으니 유의해서 꽂아주시는 게 좋아요. 일반 라넌큘러스는 동글동글한 게 귀엽기도 하고 로맨틱한 느낌이라 인기가 많은 꽃이에요. 버터플라이 라넌큘러스는 하늘하늘한 느낌이 들어서 소녀 같기도 하지요. 웨딩 부케로도 꽃다발이나 centerpiece 등 여러 디자인에서 쓰임이 많은 효자꽃입니다. 지금 제가 꽂는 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일반 라넌큘러스가 아닌 버터플라이 라넌큘러스예요. 300장의 겹겹이 있는 동그란 모양이 아닌 마치 나비 같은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일반 라넌큘러스는 한 줄기에 얼굴이 크게 한 송이가 있는 반면에 버터플라이 라넌큘러스는 스프레이식으로 한 줄기에 꽃봉오리가 여러 개 나오는 형태입니다.
꽃잎이 하늘하늘해서 금방 시들 것 같지만 수명이 꽤 오래가는 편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 완전히 만개해서 꽃잎을 활짝 열고 가장 매력적이고 또 가장 화려한 모습을 보여준 뒤에 화르르 꽃잎을 떨어뜨리며 죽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컬러는 레드, 오렌지, 핑크, 베이지 등 다양한 컬러가 있어요. 지금 제가 꽂는 컬러는 자세히 보시면 레드 베이스에 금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기도 하고 금색으로 살짝 페인팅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컬러예요. 이게 자연색이라니 정말 신기하죠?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고 오묘한 컬러를 나타낼 수 있는지 또 한 번 자연의 위대함과 아름다움, 황홀함을 느끼게 되네요. 라넌큘러스는 괴근을 가진 숙근초예요. 뿌리가 알같이 동그랗게 생겨서 구근식물이라고도 하지요. 심는 시기는 9월에서 1월이고 개화 시기는 12월에서 5월입니다. 라넌큘러스의 품종은 바람꽃류, 개구리자리, 미나리아 제비류 등 23종이 분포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경기 지역 중심의 수도권에서 주로 하우스 재배로 키워지고 있어요. 햇빛을 좋아하고 18도 정도의 비교적 서늘한 날씨와 습한 곳에서 잘 자라는 특성이 있습니다. 12월의 꽃, 매력적인 라넌큘러스.